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경찰 이 차 오늘 형사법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과 경찰 일 차 시험 문제를 지난 시간까지 풀어봤고요. 이제 경찰 이 차 문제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 경찰 이 차 문제도, 어, 경찰 일 차 문제와 유사하게, 어, 꽤나 난이도가 높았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 어, 문제 풀면서 아마 느낄 거예요. 갈수록 좀 문제가 어려워지고 있다는 거를, 네, 여러분들이 캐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문제 푸실 때, 어, 굉장히 좀 깊이 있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단순히 지문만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지문의 주변 부분, 그 다음에 이 지문이 관련되어 있는 판례, 이런 부분에 대한 판결 요지, 그 요지도 단순히 그냥 지문이 나와 있는 요지만이 아니라 그 요지 전체를 한번 읽어보세요. 언제든지 또 재활용해서 출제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경찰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또 다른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특히 이 경찰 시험 문제, 다른 시험 문제에서 또 출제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감안하시고 여러분들 수험 준비 해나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차 때도 그렇고 이 차 때도 그렇고 이론이 점점 중요화되고 있다. 어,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론 문제가 점점 강화되고 있다는 거. 어, 여러분들이 그런 걸 좀 잘 인지를 해두세요. 그러다 보니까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오늘 문제는 한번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clears throat> 죄형법정주의에 관한 문제고, 형사법 문제에서 죄형법정주의 문제가 누락된 적은 거의 없어요. 매해 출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문제, 네, 한 문제가 꼭 출제돼요. 그래서 이번 문제도, 어, 조금 좀 생소할 수 있는 그런 판례들도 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특히 이 번이나 사 번 같은 경우, 네, 요게 결국은 어떻게 보면 이 문제를 풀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 지을 수 있는 그런 지문들이 되겠죠. 그렇죠? 간자 역할을 하는 지문이 바로 이 번, 사 번 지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잘, 어, 인식하시고 여러분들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이제 풀어볼게요. 자, 메모 키고 한번 볼게요. 자, 다음 중 죄형법정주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일 번. 형법 제육십이 조 이 제일 항에 따라 형의 집행유예 시 부과할 수 있는 보호관찰이 있다. 자, 이 보호관찰. 자, 보호관찰. 집행유예 시에 부과할 수 있고, 이건 일종의 보안처분의 성격을 갖는다. 이런 거죠. 보안처분의 성격을 갖는다. 형벌이 아니라 보안처분의 성격을 갖는 것으로서 재판시 규정에 의해서 보호관찰을 받을 것을 명할 수 있다고 해석하는 것은 불소급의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맞는 얘기입니다. 보안처분의 성격을 갖기 때문에 범죄의 어떤 성립처벌과 관련된 죄형법정주의, 요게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만 이런 보호관찰 중에서도 사실상, 사실상 어떤 권리 의무를 굉장히 제한하는 거의 형벌에 가까운 수준의 어떤 제한을 줄 수 있는 그런 어, 보완처분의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형법 불소급의 원칙이 적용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근데 요 건, 요 판례, 요 지문, 요 판례, 요 지문, 요 자체, 이거는 항상 나오는 지문인데 여기서 말하는 보호관찰은 형법 불소급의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이게 항상 매칭돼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지문 자체를 반드시 암기해 두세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어, 보호관찰, 뭐 보안처분의 성격을 갖기 때문에 불소급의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가 <clears throat> 무조건 통용되면 좋은데, 정작 요거부터 이 가폭법과 관련된 보안처분, 이 사회봉사, 이건 보안처분이라고 해놓고서 이거는 형법 불소급의 원칙이 적용된다는 게 판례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요 지문 자체를 case by case로 암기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이거 반하지 않는다, 이거 뭐다? 맞는 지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두 번째, 도교법 제사십삼 조 무면허 운전 등의 금지를 위반하여 운전면허를 받지 아니하고 자동차를 운전하는 행위를 대상으로 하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제삼 조 이 항 단서 제칠 호. 자, 이 해석을, 자, 운전면허를 받지 않고 자동차를 운전하는 행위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요게 요 칠 호인데, 요게 요 칠 호인데, 문제는 운전면허 취소 사실을 알지 못하고, 내가 운전면허가 취소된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자동차를 운전하는 경우도 포함하는 것으로 해서 굉장히 피의자, 피고인한테 불리해지는 거죠. 왜냐하면 이 단서에 해당되면, 이게 교특법 단서에 해당되면 이거 그대로 기소를 할 수가 있어요. 원칙, 원칙적으로 교특법에 해당되면 이 원칙적으로 공소기각 판결을 하게 돼 있는데, 이 단서에 해당됐을 경우에는 이 교특법 적용해서 예외적으로 단서가 적용돼서, 어, 기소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어, 기소. 따라서 무면허 운전이라는 것의 의미를 운전면허를 애시당초 받지 않은 것에서 더 나아가서 운전면허 취소 사실을 내가 모르고 운전한 경우까지 포함시켜버리면 이 피의자 피고인한테 굉장히 불리한 거예요. 단서가 적용돼서 이 교특법에 의하더라도 기소가 되는 거예요. 기소. 도교법 위반 사실로. 원칙적으로 보험 처리하고 끝날 부분이. 그래서 요거 이렇게 넓게 해석하는 거, 이거 되나? 안 된다는 게 판례 입장이에요. 유추해석 금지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반한다예요. 반한다. 그래서 답은 뭐다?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이 번. 자, 이거 여러분들 좀 어, 생소하시죠? 네, 이렇게 생소한 판례가 답이 됐을 때 어려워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번이 답이다. 보시면 되겠고, 삼 번은 아까 일 번 설명할 때 <clears throat> 언급결에 제가 설명을 했는데, 자, 가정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이 정한 보호처분 중에 하나인 사회봉사명령. 자, 여기서 이 사회봉사명령, 이 사회봉사명령도 보완처분이에요. 근데 이거는 형사처벌 대신 부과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형벌에 준해서 판단하겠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때는 죄형법정주의 중 형사, 아, 형벌 불소급의 원칙이 적용이 돼서 행위시법을 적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런 사회봉사명령은 피고인의 불리한, 피의자의 불리한 것이기 때문에 어, 원칙적으로 불소급 원칙이 적용돼서 행위시, 즉 이 사회봉사명령이 부과되지 않았던 행위시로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사회봉사명령을 부과해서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일, 이, 삼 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사 번. 사 번도 중요합니다. 군형법 제육십사 조 삼 항 상관 명예훼손죄에 대해 형법 제삼백십 조와 같은 규정을 별도로 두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법규범의 체계, 입법 의도, 목적 등에 비춰 정당하다고 평가되는 한도 내에서 그와 유사한 사안에 관한 법규범을 적용할 수 있다 할 것이므로 형법 제삼백십 조는 군형법 제육십사 조 삼 항의 행위에 대해서 유추 적용된다는 것이 판례 입장이에요. 즉, 이 형법 제삼백십 조 요거는 이 명예훼손죄라는 본질이 서로 동일하잖아요. 원칙적으로. 따라서 여기 적시되어 있는 규범이 아니라 하더라도 형법 삼백십 조가 군형법에도 유추 적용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명예훼손죄의 가장 기본적인 위법성 조각사유이기 때문에 군형법에도 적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맞다. 답은 뭐다? 이 번이 된다. 이 번. 그래서 쭉 넘어가시면 네, 이 번이 답이고 해설은 뭐 굳이 제가 설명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하는 게 맞겠죠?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